기후변화를 최전선에서 맞닥뜨리는 분야인 농업이 한반도의 이상기후로 큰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올 여름만 해도 역대급 폭우와 폭염이 짧은 주기로 반복되면서 영농에 직격탄을 날리고 있는데요. 또 지역 농특산물 축제를 열 때도 이 특산물이 제 시기에 마련되지 않아 문제를 겪기도 합니다. 한반도 이상기후를 진단하는 세 번째 시간으로 한국환경연구원 박진한 연구위원과 함께 기후변화가 농업과 우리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먼저 한국환경연구원이 어떤 기관이고 또 기후와 관련해서 주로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 한국환경연구원은 이제 1992년에 환경과 관련된 정책 및 기술에 대한 연구 개발, 그리고 이제 환경영향평가의 전문성, 공정성 제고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환경에 대한 예방, 그리고 해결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설립된 국책연구기관입니다. 이제 최근에는 뭐 이제 폭염 뒤에 잇따르는 폭우 등 이런 복합 재해, 그리고 이러한 재해에 따른 다양한 분야의 복합적인 영향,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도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 이제 이런 문제 인식뿐만 아니라 뭐 자연 기반 해법과 같은 이런 해결 방안 제시에도 지금 현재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근에 한반도에서는 이상기후로 인해서 폭염이나 가뭄, 홍수 같은 각종 재해가 이어지면서 농업계 시름이 깊은 상황인데요. 이상기후가 앞으로 한국 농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2024년 그 이상기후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제 작년 2024년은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운 한 해였다고 합니다. 뭐 그때 이로 인해서 이제 온열 질환자가 전년 대비 31% 정도 증가를 했고, 열대야, 폭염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많이 겪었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농작물도 가뭄, 폭우 등으로 인해서 한 9,400헥타르 정도 이제 피해를 입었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남 지역에서 짧은 시간 동안 두 차례 폭우가 발생을 해서 이로 인해서 지금 많은 피해가 발생을 했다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또 이제 폭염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뭐 벼의 그런 출수 피해 이런 것들이 이제 예상이 되고, 그에 따라서 수확량이 절반으로 이제 줄어들 것 같다라는 우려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이 기후 변화는 농업의 생산성 감소에 이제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이로 인해서 농가 소득 감소, 이제 나아가서는 뭐 식량 안보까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기후 변화에 발맞춰서 그렇다면 한국 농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장단기 대응 전략이 궁금한데요. 이게 해외 사례나 연구 모델 중에서 우리나라 환경에 맞는 예시가 있을까요?
네, 사실 뭐 단기적으로 저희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그 기상 예보를 기반으로 한 어떤 그런 조기 경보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도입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농업 재해보험의 확대라든지 혹은 뭐 가뭄, 폭염 대비 시설 점검, 시설 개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사전 관수라든지 혹은 뭐 차광막 설치 혹은 환풍기 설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농작물 하우스 내에 뭐 온도, 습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또 침수 예방을 통해서 침수 예방 피해 감소를 위해서 뭐 배수로 정비라든지 물길 관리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좀 수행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해외 사례를 예로 들면은 이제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IoT라든지 혹은 AI 기술 이런 것들을 접목을 해서 고도화된 그런 모니터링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런 폭염이라든지 온도 상승에 대비해서 내열 작물, 내열성 품종 개발에도 지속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도 바로 도입을 할 수 있는 기술들이죠.
네. 근데 최근에 보면은 이상기후로 인해서 뭐 꽃축제 시즌에 꽃이 피지 않는다던가 얼음 축제 때 얼음이 얼지 않는 사례가 보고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농특산물 축제에서는 농산물이 준비가 되지 않아서 행사가 좀 차질이 빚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지역 그런 관광에도 좀 영향을 미치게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좀 그렇습니다. 이게 실제로 이제 벚꽃 축제 같은 경우에도 뭐 여름, 겨울에 그런 온난화라든지 혹은 이상 고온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개화 시기가 앞당겨진다거나 혹은 이미 축제가 개막을 했는데 꽃이 안 핀다던가 혹은 이제 꽃이 이미 다 졌다든가 이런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겨울철 이제 산천어 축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얼음이 얼지 않아서 뭐 연기가 되는 뉴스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건 이제 뭐 여름 겨울 축제뿐만 아니라 이제 농산물 축제도 마찬가지로 이런 집중호우라든지 혹은 가뭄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은 이제 작황이 불안정해지고 그에 따라서 축제 시기 자체를 어떻게 정할 수가 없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게 관광객 감소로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수확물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런 수익에도 악화를 초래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지역 축제 기획 방향이라든지 혹은 개최 시기 이런 것들을 좀 유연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특히 이 비슷한 품목의 어떤 대체제 마련 혹은 다양한 컨텐츠 도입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예를 들면은 하나의 품종이라든지 혹은 하나의 수확물을 가지고 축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지역이지만 뭐 다양한 수확물을 가지고 다양한 그런 품종을 다변화를 통해서 이런 수확 시기 자체를 조금 여유 있게 분산시킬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다변화하는 게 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앞으로 이제 기후변화가 더욱 가속화할 텐데 그렇다면 이런 급변하는 환경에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뭐 개인이나 지역사회, 정부 차원의 대응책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사실 이제 앞으로 이 기후변화 점점 더 심각해질 것으로 과학자들이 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IPCC 보고서가 발표될 때마다 1.5도 도달 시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이러한 상황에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뭐 폭염에 관련된 뭐 재해 경보라든지 이런 문자들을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특히 이 농업 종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 폭염이 왔을 때 밭에서 일하시다가 온열 질환을 앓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개인적인 측면에서 이런 개인적인 그런 건강 보호 조치를 좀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지역 사회라든지 혹은 지자체 차원에서는 뭐 폭염 쉼터 확대라든지 혹은 그런 배수로 수리시설 보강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풍수라든지 가뭄, 산사태 이런 자연재해에 대비하기 위해서 혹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 대응하기 위해서 좀 마을 공동체 차원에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비상 대응 교육 이런 것들이 좀 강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국가 차원에서는 아무래도 중장기 좀 기후 위험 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농업뿐만 아니라 뭐 관광, 축산업 이렇게 관련된 분야별로 좀 적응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 같고, 이제 이런 것들이 탄소 중립 전략하고 연계가 돼서 아무래도 좀 시너지를 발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대응책을 좀 말씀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이상기후, 이제 큰 틀에서는 기후변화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국립기상과학원의 발표에 따르면은 고탄소 배출 시나리오에서 2050년대 평균 3도 정도 아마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뭐 G20 이제 기후위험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해수면 상승, 폭염, 가뭄 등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무엇보다 이 기후변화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경제, 보건, 문화, 우리 사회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복합적인 문제다라고 인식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당장의 문제이기보다는 사실 이 시간이 필요한 다음 세대의 문제다라고 인식을 한 다음에 우리의 지금의 행동이, 지금의 결정이 좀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좀 철저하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진한 한국환경연구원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